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의학도서관 정다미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표절검사 시스템 Turnitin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Turnitin은 온라인으로 손쉽게 논문, 레포트 등의 표절 여부를 체크할 수 있는 세계적인 논문 표절검사 시스템입니다. 전 세계 15,000여 기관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시스템은 표절검사를 위해 자체 데이터베이스에 다양한 원본 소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Turnitin의 표절검사는 이용자가 업로드한 제출물과 Turnitin DB에 저장된 수많은 웹페이지 및 학술 자료와 유사도 비교를 합니다. PubMed나 EBSCO 등에 올라가 있는 논문뿐 아니라 과학, 공학, 의학을 뜻하는 STEM 저널 유명 출판사의 각종 출판물 등을 보유하고 있어 보다 자세한 표절 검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Turnitin은 강사 권한과 학생 권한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의 이용 권한이 있습니다. 강사 권한은 강의를 개설하신 분이 수강생들이 제출한 논문이나 레포트에 대한 표절 여부를 확인하고 편집, 첨삭, 채점 등 성적 관리를 할 수 있는 권한입니다. 이 권한을 원하시면 의학도서관에 따로 연락을 주셔서 강사 권한 신청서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학생 권한은 개인 논문의 표절 여부를 스스로 체크할 수 있는 권한입니다. 학생 권한을 얻기 위해서는 역시 의학도서관으로 연락 주셔도 되고 직접 계정 생성을 하셔서 등록하셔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직접 등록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직접 등록하는 프로세스는 크게 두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우선 Turnitin 홈페이지에서 계정을 생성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에서는 이렇게 신규 생성한 Turnitin 계정을 연세대학교 의학도서관 전용 클래스에 등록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 클래스에 등록하기 위해서는 클래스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알아야만 하는데요. 이건 의학도서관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계정 생성이 완료되면 로그인 후에 검사할 제출물을 업로드하면 표절 검사가 진행이 됩니다. 직접 보여드리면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Turnitin의 모든 기능을 정상적으로 빠르게 사용하시려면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크롬 브라우저에 여셔서 우선은 의학도서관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셔서 첫 화면에 보시면 검색창 밑에 표절 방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클릭하셔서 Turnitin 이용 방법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페이지 중간에 클래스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있습니다. 지금 저는 로그인을 안 한 상태여서 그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보이지 않지만 로그인을 하시면은 이 아래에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바로가기 버튼을 클릭하셔서 Turnitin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상단 회원가입 클릭하셔서요. 학생을 선택합니다. 방금 전 의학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확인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을 하시고 사용자 정보, 이메일 주소, 패스워드, 보안용 질문 등을 입력을 해주세요. 이메일 주소가 아이디가 되기 때문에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귀하의 성과 이메일 주소가 패스워드 리셋할 때 이 정보를 입력을 해야 비밀번호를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때 입력한 성과 이메일 주소가 기억이 안 나신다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대신 패스워드 리셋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Turnitin에 로그인하면은 본인이 등록한 클래스, 저희 연세대학교 의학도서관 전용 클래스입니다. 메디컬 라이브러리가 나오고요. 클릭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과제 수신함이 나옵니다. Article number로 시작하는 과제 수신함이 10개가 있고요. 여기 제출 버튼이 있는데 이 제출 버튼을 클릭하셔서 파일을 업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제목을 적고 제출할 수 있는 파일의 용량 제한은 100메가 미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파일 유형은 일반 텍스트 파일, 한글 파일, PDF, 워드, 파워포인트 등 웬만한 파일은 모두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클릭하셔서 제출할 파일을 선택을 합니다. 업로드 버튼 클릭하시고요. 제출물의 크기에 따라서 업로드 되는 데는 최대 30분까지 걸릴 수 있습니다. 파일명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미리 보기 통해서 정말 표절 검사할 제출물이 맞는지 다시 확인해 주세요. 맞다면 확인을 클릭하시면 등록이 완료가 됩니다.
과제 리스트로 다시 되돌아가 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article number 3에 과제를 제출을 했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유사성이 85%로 나옵니다. 혹시 기존 논문 제출한 과제 공간에 다른 논문을 제출하고자 하시면은 다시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 이전의 유사도 보고서는 삭제가 되니까 필요하시면 꼭 미리 저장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제출하기는 유사도 보고서가 다시 만들어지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립니다. 최대 24시간까지 소요될 수 있는 점을 유의해 주세요. 그러면 좀 더 상세한 보고서를 보기 위해서 보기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유사도 보고서에는 유사 문구가 음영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숫자를 클릭을 하면은 그 유사 문구가 어떤 원본 소스와 비슷한지가 새 창으로 보여집니다. 화면 오른쪽에 이 숫자는 유사도가 몇 퍼센트인지를 나타냅니다. 이 유사도 결과 퍼센테이지는 이용자의 제출물과 Turnitin DB에 있는 문서와 얼마나 유사한지 그 비율을 나타냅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의 개요를 보고 싶으시면 지금 이렇게 일치 개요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음영 표시가 되어 있는 것들의 개요가 한꺼번에 보입니다. 이 꺾쇠 모양을 클릭을 하시면은 구체적인 URL이 표시가 됩니다. 오픈 액세스나 인터넷 웹소스 같은 경우에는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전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작권 보호를 받고 있거나 유료 페이퍼의 경우 일부 정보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숫자 바로 밑에 모든 소스 보기 버튼이 있는데요. 유사한 문구가 나타난 모든 소스를 한꺼번에 여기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역시 오픈소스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일반적인 웹소스인 경우에는 클릭하시면은 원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버튼은 필터 버튼인데요. 여기서 quotation mark에 들어가 있는 직접 인용한 문구는 유사도 비교해서 제외하거나 아니면은 참고 문헌 같은 경우에는 제외를 시킨다든지 혹은 일정 단어 미만일 경우에는 유사도에서 뺀다든지 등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무작정 유사도를 낮추려고 필터를 강하게 설정하시면은 표절 검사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적절하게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은 세 가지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보기를 다운로드 받으면은 지금 보시는 화면 그대로가 PDF 파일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음영 표시가 그대로 표시되고요. 하단에는 위에 음영 표시된 부분이 어느 출처와 비슷한지가 퍼센테이지와 출처가 보입니다. 여기에서는 자세한 인터넷 URL은 나오지 않습니다. URL을 확인하시려면은 이 화면 상에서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디지털 수령증을 다운로드 받으면은 이렇게 제출한 과제에 대한 간단한 요약이 나오는데요. 그리고 제출 아이디가 나오고 제출일이 나옵니다. 혹시 Turnitin에 제출하셨던 파일을 삭제를 원하시면은 이 디지털 수령증을 저희 의학도서관 메일로 보내주시면 바로 삭제를 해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의학도서관 이용자분들이 문의사항 주셨던 것을 몇 개만 뽑아보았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유사도 퍼센테이지를 얼마까지 낮춰야 하나요? 몇 프로 이하면 표절이 아닌 건가요? 이 Turnitin은 유사도만 나타낼 뿐이라서 표절이다 아니다는 이 turnitin 표절 검사 보고서를 가지고 지도교수님에게 문의를 하시거나 아니면 학술지 출판사, 기관 등에 문의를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미 Turnitin에 업로드했던 논문을 약간만 수정해서 또 업로드하면 이전 논문과 비교되어 유사도가 높게 나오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의학도서관 Turnitin 클래스에 업로드한 논문은 Turnitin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지 않습니다. 유사도 매칭에 쓰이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지 않기 때문에 이전에 올린 논문과 지금 올린 논문이 비교되는 일은 없습니다. 유사도가 100%가 나왔습니다. 유사한 논문을 클릭하면 교수님 이름이 뜹니다. WiSec을 이용하실 경우에 거기에 레포트를 제출하시면 자동으로 Turnitin에서 저장이 되고 표절 검사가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 WiSec에 냈던 레포트를 또 turnitin 저희 의학도서관 클래스에 또 업로드를 하시면은 이전에 WiSec에 업로드된 거와 비교가 돼서 유사도가 100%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내 논문과 특정 논문을 1대1로 유사도 검사해 볼 수 있나요? Turnitin에서는 이게 불가능하고요. 국산 표절 검사 솔루션인 카피킬러에서는 가능합니다. 다음 편은 카피킬러 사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